우리의 생각은 단순한 흐름이 아니라 행동을 결정짓는 강력한 힘이다. 그 힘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7일 금요일 드림에코 25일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데이비드 바드르의 생각은 어떻게 행동이 되는가입니다. 데이비드 바드르는 브라운 대학교의 인지과학, 언어학, 심리학 교수로 인간의 뇌가 어떻게 생각을 행동으로 전환하는지, 특히 인지조절에 있어서 연구하는 선구적인 뇌과학자입니다. 이 책은 우리가 본능적이고 습관적인 행동에서 벗어나 의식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 중에서도 인지조절이라는 개념을 중심으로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행동으로 이어지는지 설명하는데요. 인지조절이란 우리의 뇌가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추적하며 여러 단계를 거쳐 목표를 행동으로 일치시키는 능력을 말합니다. 흔히 많은 사람들이 새해가 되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목표를 세우지만 실천하지 못하고 흐지부지 끝나는 경우가 많죠. 그 이유가 바로 인지조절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능력이 없다면 우리는 목표 달성은 물론이고 메뉴를 고르거나 시간 약속을 지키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행동조차 원활하게 수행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 인지조절을 통해 목표를 실천할 수 있는 사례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습관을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 운동을 습관화하고 싶다면 알람을 맞추고 일어나자마자 운동복을 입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엔 귀찮고 힘들 수 있지만 매일 반복하면 뇌가 이를 자연스럽게 루틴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결국 인지조절을 통해 아침 운동이 자동화되면서 더 이상 의식적으로 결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집중력과 멀티태스킹 관리입니다. 업무 중 스마트폰 알림을 계속 확인하면 집중력이 쉽게 흐트러지는데요. 이를 조절하려면 업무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고 정해진 시간에만 확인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인지조절을 통해서 중요한 일에 더 깊이 몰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충동 조절과 식습관 개선입니다. 다이어트 중 야식이 먹고 싶어질 때 무조건 참으려고 하기보다 미리 건강한 대안을 준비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간식이나 야식이 당길 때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며 욕구를 다른 방법으로 해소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단순히 의지력으로 극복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인지조절을 활용한 실천 전략이 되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생각을 행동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행동 패턴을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삶을 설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인지조절은 목표를 실천하는 열쇠입니다. 오늘 내 선택과 행동을 돌아보고 원하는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그럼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즐겁고 감사한 하루가 시작된다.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룬다. 나는 오늘도 한 걸음씩 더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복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다. 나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다. 나는 내 꿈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리더이다. 나는 내가 다짐한 일은 반드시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내 삶을 온전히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실행하며 내 삶에 적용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고 있다. 나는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매일 좋은 습관으로 내 하루를 채워가고 있다. 나는 성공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이고 똑똑하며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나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모든 것에 고마움을 느낀다. 오늘 하루 인지 조절을 통해 목표를 실행하고 스스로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